룽아, 안녕하세요. 누룽지 아빠입니다. 오늘은 헤이조 국대팟 얼마 전에 쇼츠로 했던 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멤버는 향릉, 베넷, 로자리아, 헤이조입니다. 이렇게 해서 얘네들이 다 궁을 쓰는 거잖아요. 향릉도 궁을 쓰고 베넷도 궁 쓰고 로자리아도 이 궁 쓰고, 그리고 헤이조가 이 친구들을 보조하는 거예요. 물론 헤이조 자체들도 있지만은 헤이조를 성유물을 사청록셋을 가가지고 얼음도 내성각, 불도 내성각 요렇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로자리아와 향릉의 딜을 조금 집중하도록 해놨고요. 그렇다고 해서 헤이조를 완전 딜을 버린 거 아닙니다. 어느 정도 딜 세팅을 해가지고 충분히 딜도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세팅을 해봤습니다. 성유물 자체는 치명타, 바람피해, 원마. 이거 공격력으로 바꿔줄게요. 이렇게 하면은 공격력으로 바꿔가지고 이렇게 했고, 무기 같은 경우에는 무기는 그냥 휴지 오제를 썼습니다. 예. 제일 저한테 있는 법구 중에 제일 좋은 거라서요 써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해볼까요? 원충부터 일단 해볼게요. 원충 하면서 이 친구 한번 잡아볼게요. 예. 베넷 빼곤 다 있어가지고, 베넷도 궁, 다 있네. 궁 다 있는 거나 다름없어가지고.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 로자리아로 들어가면서 D 잡아주고요. 베넷 E 던져주고, 아이고야. 베넷이 궁을 쓰고, 향릉 궁 쓰고, E 쓰고, 로자리아 E 한 번 더 써주고, 궁 써주고요. 자, 이것만 해도 그냥 다 빈산데 헤이조 요거까지 궁까지. 와, 88,000 보셨죠? 헤이조가 딜도 나오고 탱도 되고 뭐 이런 느낌입니다. 강력하죠. 자, 여기서 베넷이 매검이네요. 아, 잠시만. 원충한다고 해놓고 원소를 다 써버렸네요. 예. 이게 그러면은 베넷 무기도 좀 바꿔줘야 되지 않을까요? 베넷이 매검이 좋긴 한데 제가 매검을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아, 귀찮은데 아야카 거 잠깐 바꿔주겠습니다. 예. 다른 친구 또 <laughs> 잡아볼게요. 예, 강력하죠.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그냥. 예. 궁이 없으면 어떡하나요? 하실 수 있어요. 궁 없으면 궁 없는 대로 해야죠. 근데 헤이조 페보니어스 벗고 가도 되긴 하겠다. 파티 원충 챙겨주면서. 예, 왜냐면 로자리아가 있어가지고 계속 평타를 쓸 거기 때문에 괜찮다고 봅니다. 예, 요것도 똑같이 로자리아 뒤잡아주고 향릉 E 던져주고 베넷 요거 해주고 헤이조 일단 한 대 때려주고. 와, 깡으로 6만씩 나오네요.
자, 향릉 궁, 그 다음에 베넷 궁, 로자리아도 이거 하면 궁 나올 거예요. 로자리아 궁, 헤이조 궁 때려주고요. 그 다음에 또 평타 때려주다가 다 찼으니까 또, 아이고, 치명타가 안 터졌네. 예. 이게 로자리아 향릉이 이게 같이 돌아가주면서 굉장히 강력한 시너지를 내줍니다. 예. 잠시만요. 헤이조 페보니우스 복구를 써보고 싶은데 제가 페보 복구가 없어요. 예. 14레벨짜리가 있네요. 이거 일단 한번 강화를 해볼까? 재료가 뭐냐에 따라서 다른데. 고타방이네. 월목인가? 아, 오늘 레진 다 썼는데. 안 되겠네요. 한번 써볼까요? 20렙짜리? 헤이조 딜 어차피 딜 비중 엄청나게 높지는 않은데. 말도 안 되는 거죠. 20레벨짜리 페보니우스 복구 한번 써볼게요. 뭐 잡으러 가냐? 이 친구가 죽어가지고 제가 실수를 했죠. TTT를 했었어야 되는데 원충하고 못 참고 죽여버렸네요. 아, 이거 풀캐릭이 없어서 이거 걸어가야 되는구나. 자, 20레벨짜리 페보니우스 복구로 파티 원충까지도 한번 챙겨보겠습니다. 어차피 사실 메인 딜은 향릉이랑 로자리아예요. 거기에 베넷이 공뻥을 해주는 거고요. 헤이조가 그냥 내성각과 모자라지 않은 딜을 넣어주는 거고요. 이거 페보 복구 가면 딜이 좀 빠지긴 할 건데 아까 88,000에 깡으로 6만씩 나왔었는데. 자, 얘 표효할 동안 최대한 원충 한번 해줍시다. 치명타 나오면은 또. 자, 됐죠? 자, 한번 해볼게요. 자, 로자리아 뒤잡고 궁 때려주고, 베넷 궁 때려주고, 향릉 궁 때려주고요. 그 다음에 헤이조 궁 때려주고. 자, 이거 파티 원충이 된다는 거예요. 어차피 뭐 헤이조 뭐 지금 와, 뭐 20레벨 페보니우스 복구로도 59,000 나오는데요. 예, 와.
원충 괜찮은데요? 그리고 많이 차네요. 의미있게 차는 것 같아요. 괜찮은데요? <laughs> 페보복구 강화 한번 시켜야 되겠다. 예. 무기는 자유로운데 페보복구를 쓰면은 파티 원충이 좋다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당연히 근데 이게 다 딜이 센 캐릭이라서 사실 필드 자체도 그냥 의미는 없어요. 그냥 이걸로 붙어주고 향릉 익혀주고 헤이조 2 페보 복구 딜이에요. 방금 역시 평타는 조금 약하죠. 예. 평타가 약하긴 하죠. 예, 그래도 아이고 아파라. 파티 원충 하나만큼은 기깔나네요. 헤이조 무기 다시 바꿔볼까요? 다시 아까 두루마리 오제로 한번 바꿔볼게요. 이게 지금 치명타율이 60%거든요. 여기에 로자리아가 뒤잡기하고 궁 때려주면은 치약이 거의 한 10% 이상 올라요. 왜냐하면 로자리아 치약이 지금 78%니까 거의 100% 가까이 되거든요. 그럼 한 14% 오르겠다. 그러면은 오, 죽겠다. 자, 셀프 융해. <laughs> 이런 거, 별게 다 돼요. 베넷 6돌이면은. 궁이 잘 차네요. 일반 몹 상대로는. 보시면은 로자리아가 뒤잡기 하면은 치약이 뒤를 안 잡아서 그런가. 아무 이거 때려주고 그 다음에 헤이조 때려주면은 이게 헤이조가 치약이 높아져요. 예, 10% 정도 높아졌죠. 11%. 그래가지고 좋습니다. 예. 거기에다가 로자리아 딜이 약하지가 않아요. 17,000씩 들어가는데 아무 버프 없이. 그래가지고 로자리아 세다 세다 그런 거예요. 그리고 로자리아 같은 경우에 지금 원마가 꽤 높거든요. 110이라서. 그래서 증발가 융해까지 들어가면은 진짜 장난 아니게 강력해진다. 여기에 저번에 테스트를 KR을 썼었는데 제가 KR을 안 쓰게 된 이유는 KR 6도를 할 수 있는 사람이 몇 없다. 이렇게 뒤에서 때리면 이게 치약이 오르나? 치약이 올랐네요. 예, 뒤에서 때리면 치약이 오릅니다. 예.
자, 그리고 헤이조 꽝! 6만. 세네요. 예. 필드야 뭐. 예. 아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궁금한 건 이게 나선이 밀려죠. 예. 그냥 나선이 밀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선 밀어볼게요. 나선 12-1 후반부에서 뵐게요. 나선을 들어왔는데 그냥 전반부도 보여드릴까요? 어떻게 하는지. 예. 카즈하 코코미 나히다 미코로 들어왔어요. 이렇게 해서 물필드 만들어주고요. 그냥 미코로, 미코로 때립니다, 저는. 예. 그리고 또 카즈하로 모아주고요. 또 나히다로 끌고주고 미코 궁으로 꽝! 예, 이러면은 다 죽었거든요. 또 나히다로 이렇게 끌어주고 궁 써주고, 그 다음에 미코이 또 카즈하 또 필드 한번 만들어주고요. 나히다가 또 풀돌이라서 풀돌 효과를 안 쓸 수가 없잖아. 예, 그리고 코코미 궁으로 이런 식으로 해줍니다. 예. 그냥 이런 식으로 해주면은 뭐 얼추 한 1분 컷 나이 아까 더 빨랐는데, 예. 예. 끝났죠. 예. 전반부는 이렇게 합니다. 예. 후반부가 문제죠. 아, 한 방에 통과할 자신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 걸까요? 과연 저는? 모르겠어요. 안 되면 뭐 어쩔 수 없고요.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처음에 뭐가 나오더라? 아, 이게 나오구나. 아, 이게 약간 모아주네요. 예, 헤이조 궁부터 때릴 걸 그랬다. 모아주네, 그냥. 좋다. 모아주고, 그 다음에 로자리아 뒤잡기, 그 다음에 베넷궁 E 한번 써주고, 헤이조 살짝. 자, 또 안 모아줘, 이번에. 향릉 궁 써주고, 로자리아 궁 써주고, 로자리아 E 한번 더 써주고, 헤이조 내성가. 예, 이런 식으로 가는 겁니다. 예, 향릉 E 써주고, 베넷 E 써주고, 로자리아 던져주고, 내성가.
예, 그리고 다시 한번 모아주고, 그 다음에 베넷 궁 써주고, E 써주고, 향릉 로자리아, 아이고 튕겼다. 로자리아. 그 다음에 향릉 궁 써주면서 힐도 채우고, 그 다음에 로자리아 궁 써주고, 또 헤이조. 예, 헤이조 지금 페보 복구예요 사실. 와, 아프다. 예, 돼질 것 같은데요. 자, 이때 딱 다시 베넷, 또 헤이조, 또 헤이조 거 써주고, 그 다음에 로자리아 E 써주고, 어우 뒤지겠다. 로자리아 궁 써주고, 향릉 궁 써주고, 아, 안 죽었죠. 또 다시, 예, 또 헤이조, 헤이조 궁 써주고, 베넷 E 써주고, 로자리아 E 써주고, 향릉 궁 차있네요. 예, 끝났죠. 예, 정신이 없어도 이런 식으로 밀립니다. 거의 1분 30초 안에 끝났죠. 예. 예, 이런 식으로 가는 겁니다. 이게 좀 정신이 없더라도 본래 국대팟이 좀 정신이 없는 겁니다. 헤이조도 지금 페보 복구를 갔거든요. 보시면은 예, 80까지 찍어왔어요 사실. 그래가지고 헤이조 역시도 페보 복구까지 가면서 본인 자체 딜을 조금 포기하더라도 이 파티 전체의 원총에 도움이 되니까 딜 사이클이 오히려 잘 돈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이번 방은 사실 이걸로 좀 치기는 조금 어려워요. 왜냐하면은 풀번개라는 정답지가 있기 때문에 굳이 어려운 고난의 길을 가지는 않겠습니다. 해가지고 오늘은 헤이조 국대팟을 해봤는데요. 물론 헤이조가 몰아주기를 하면은 궁딜이 뭐 한 10만, 15만 뭐 이렇게 뜹니다. 한 20만까지 뜨고 엄청 대단하신 분들은 3, 40만씩 뜨는데 좋아요, 그것도. 그런데 이런 식으로 운용하는 방법이 있다. 그럼 마지막으로 텍스트로 정리 한번 해볼까요? 예, 메모장 켜고 헤이조 국대팟 멤버 향릉, 베넷, 로자리아, 이거 케이아도 돼요. 아무 복구가 다 좋아요. 솔직히 복구가요 다 좋아요. 이게 솔직히 얘도 좋고요. 왜냐하면 파티 원마 버프가 있으니까. 카구라도 뭐 치피에다가 스킬 피해가 증가하니까 좋아요. 예, 뭐 나쁘진 않아요. 다 못 받더라도 요거 민트 도넛이랑 요거 두 도넛이 빼고 이 친구도 뭐 솔직히 공격력이라 가지고 보호막만 있으면 더 좋겠죠. 사풍 뭐 말해 뭐 하겠습니까. 휴지 제일 좋죠, 딜 자체는. 그런데 파티 원충이 가능한 페보 복구도 좋다. 예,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예.
페보 복구를 추천하는 거고요. 성유물 바람 서폿의 전용 성유물인 청록. 네, 청록 4셋입니다. 그래야지 내성각이 다 되니까요. 또 뭐가 있지? 나선 박살 가능, 필드 가능, 보스몹 가능. 뭐 이 정도면은 사실 정리가 끝난 거 아닐까요? 예. 이렇게 해서 오늘은 헤이조 국대팟을 알아봤고요. 사실 이거는 향릉과 로자리아의 고점을 이용한 게 없지 않아 있습니다. 제가 아까 스킬 쿨을 돌린다고 못 봤는데 얘네 둘이 딜이 진짜 상당히 수준급으로 강력하거든요. 마지막으로 딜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 딜이 세요. 예. 보여드릴게요. 자, 베넷 궁 쓰고 로자리아 궁 쓰고 향릉 궁 쓰고 헤이조 내성각까지 붙여버리잖아요. 39,000. 예, 지금 로자리아 융해딜이 39,000씩 나와요. 거의 4만씩 나와요. 예. 이게 약하다고 보기는 힘들죠, 사실. 예. 로자리아 향릉이 같이 때려버리니까 이게 둘이 합쳐가지고 한 7, 8만씩 계속 떠요, 틱당. 예. 그렇기 때문에 헤이조가 뭐 물론 이거 안 썼는데 이거 E까지 써버리고 뭐 궁 쓰고 E 쓰고 내성각 때리고 페보복구라도 때리면은 딜이 안 나오기가 힘든 거예요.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왜 이 시점에 헤이조를 했냐면요. 이게요, 사실 방랑자도 사실 가능함. 자, 여기에 똑같은 구성으로 방랑자 넣잖아요. 방랑자 국대팟입니다. 예, 근데 사실 국대팟을 하기에는 사성이 맞기 때문에 방랑자로 하는 거는 추천을 굳이 드리지는 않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헤이조 생각보다 쓰임새가 많아요. 왜냐하면은 바람 서폿에다가, 바람 딜러에다가 이게 법구 캐릭이기 때문에 모든 타격이 바람으로 나가서 확산 매기기가 편하기 때문에 뭐 좋거든요. 이것저것 가지고 놀기에. 그래가지고 청록 4셋 쓰고 그냥 무한 supporting도 가능하고요, 지금처럼.
그래서 헤이조도 재밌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예, 오늘 또 즐거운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